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느니라. 너는 잔칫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 본문 속에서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자며 기본적으로 구두를 통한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예언자는 구두 선포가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하기도 했는데 그것은 바로 상징 행동이었습니다. 어, 즉 예언자의, 예언자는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언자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일반 사람들이 납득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언자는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순간 자신이 스스로 결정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어, 어, 붙들림을 당한 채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선지자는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역할과 사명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본문 속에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요구하신 상징 행동, 상징 행동은 먼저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자녀를 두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는 것, 곧 결혼을 하지 말라는 것은 고대 사회에서 굉장히 낯선 명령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 아내를 맞이하고 많은 자손을 출산하는 것이 바로 자손의 번성과 축복으로 연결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자녀를 출산하지 못하는 것은 곧 불행으로 잘, 어, 간주되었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브라함과 사라도 계속해서 자신들에게 자녀가 없고 아들이 없으니 심지어 자신의 하녀를 남편에게 보내어서 자녀를 낳게 하라고 이야기하기까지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혼인을 금지시키고 자녀를 출생하지 못하게 명령하신 이유는 바로 이러한 결혼하지 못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통하여서 이제 앞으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단절을 미리 예언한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시대적인 상황상 그리고 문화상 예레미야가 결혼하지 않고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것은 예레미야에게 굉장한 치명적인 오점으로 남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의, 자신이 선포하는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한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도 다시금 하나님 앞에 돌아오, 돌아왔으면 하는 눈물로 기도했었던 선지자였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맡겨주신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꾸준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선포했었던 선지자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고 나의 행동과 나의 모습을 통하여서 어떤 이들은 회개의 자리에 나올 수도 있고, 어떤 이들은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아갔었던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리스도인의 삶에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갔었던 것처럼 오늘도 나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나의 삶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예수님의 향기를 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실 때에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그 뜻을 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지 않으면 상황을 통하여서, 그리고 사람을 통하여서, 혹은 성경 말씀이나 수많은 방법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계속하여서 말씀하시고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깊이 있게 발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선포와 또 예레미야 선지자의 삶을 통한 모습을 통하여서도 이들의 잘못이 무엇인지, 이들이 왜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지 아직까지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 절부터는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 대문, 대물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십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이라고 이야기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까지도 그들의 죄악과 그들의 잘못됨과 그들의 계속해, 어, 계속한 우상을 섬기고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신호를 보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먼저 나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깨끗하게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것이며, 우리의 삶의 초점과 방향과 목적이 오직 하나님께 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우리가 나의 삶 가운데 다양한 방법으로, 내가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을 경험하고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하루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영적인 눈과 귀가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열려서 나에게 계속해서 은혜의 신호를 보내시고 내가 기도하는 문제, 고민하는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계속해서 보여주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듣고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시고 특별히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시는 것이 어, 뭐 구두로 하는 말씀뿐만 아니라 또 예레미야의 삶을 통하여서 말씀하시고자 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이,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줄을 우리가 깨닫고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구리지구촌교회 성도들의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주시어서 우리 삶 가운데 다양한 방향, 방법으로 말씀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직접 발견하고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나의 죄를, 죄를 아직 회개하지 못한 자가 있다면 우리 십자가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믿음으로 또 사랑, 어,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오늘 하루 많은 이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온전히 주님 앞에 맡겨드리오니 오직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주님께서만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